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처음으로 올리는 건데요. 어, 오늘 처음으로 할 것은 딸기 토핑을 만드는 건데 좀 약간 사고 같은 게 있을 수가 있어요. 어, 그런 부분 조금 양해해주세요. 일단 준비물은 빨간색 물감하고 천사점토만 있으면 돼요. 아, 근데 음, 아, 그냥 먼저 시작할게요. 일단은 딸기를 만들 만큼만 덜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걸 반으로 나누세요. 왜냐하면은 딸기 빨간색하고 하얀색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있으면 반으로 나눠주시고, 아 근데 좀 안에 속이 작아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, 아, 아, 이 정도 제가 갈게요. 그냥 이 정도씩 나눠주시고 한쪽에만 빨간색 물감을, 아 근데 이게 손에 자꾸 잘 묻으니까 이렇게 펴주시고 그 안에다가 짜주시면 돼요. 근데 색깔이 좀 너무 연하다 싶을 때는 그때 물감을 좀 더 넣으시면 돼요. 아, 벌써부터. 근데 이거 하고 나서 제가 이거 연습용으로 하나 찍어봤는데 이게 손에 되게 묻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옆에다가 물티슈 같은 거 이런 거 좀 두시고 하세요. 손에 잘 묻으니까요. 근데 딸기가 그렇게 막 세모나게 된 딸기가 아니라 어, 잠깐만요. 제가 토핑통에 있던 딸기를 보여드릴게요. 제 딸기를 못 만들어. 이렇게 돼 있는 딸기거든요. 그냥 이렇게 약간 납작? 납작으로 돼 있는 거. 어머.
이렇게 돼 있는 거여서 만들기가 조금 쉬울 거예요. 근데 제일 안 좋은 점이 손에 만, 묻는 거. 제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으니까 양해 좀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얘를 좀 길쭉하게 만들어요. 이 정도 만들고 그 다음에 얘 흰색도 빨강색보다 좀 짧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두 개가 되는데요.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흰색은 좀 얇으면서 둥글게 해주시고요. 빨강색은 납작하게 누를 건데 그냥 길게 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상태로 그냥 쭉쭉쭉쭉 눌러주시면 돼요. 꾹꾹. 그리고 마지막에 커터칼이 조금 필요해요. 이렇게 납작하게 됐고, 아, 그 다음 얘가 반죽이 좀 길어져서 그러면은 흰색을 조금 더 길게 어, 이렇게 좀 얇아졌죠? 그러면은 빨간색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감싸주시면은 되고요. 근데 이거 빨리 마르게 하는 방법이 자연건조보다 내, 집에 냉장고 있잖아요. 어, 그럼 거기다 냉동고에다가 냉동고에다가 좀 많이 한, 많이 해봤자 네 시간, 여섯 시간 정도 냅두면은 얘 딱딱하게 굳고요. 그다음에 또 얘 자르려고 했는데 냉동고에 넣었는데 물컹물컹하다 이러면은 그럴 때는 그냥 막 베란다나 방 좀 구석 쪽에? 아, 약간 좀 시원한 데다 냅두면은 돼요. 저는 냉동고에 말려서 했어요. 근데 그게 좀 자를 때 물컹물컹해지더라고요. 저는 냉동고보다 자연건조를 추천해요.
이렇게 돼, 이렇게 됐고요. 이제 이, 이 상태로 냅두고 자르면, 자르면 아까 전에 보여줬던 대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건 좀 망친 거고, 마지막에 이런 커터칼로, 엄마 죄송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음, 해가지고 마지막에 굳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자르시면 돼요. 근데 안 굳은 상태에서 자르시면 색깔이 막 섞여요. 제가 이 동영상을 찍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끝났습니다. 바이바이.